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방송 배경이 바뀌었죠? 제가 주말에 원래 서울에 올라오느라 방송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로얄 고스트 도전도 아쉽게도 제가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녹화로라도 로얄 고스트를 선보여드리기 위해 서울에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분들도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고 계시고 로얄 고스트 도전도 잘 성공하셨나요? 이번에 열린 로얄 고스트 반사경 도전은 첫 도전은 무료고, 그리고 재가입은 백 다이아가 듭니다. 십이 승을 하게 되면 로얄 고스트를 주고요. 그리고 육 승 시 자이언트 상자, 팔 승 시 마법 상자, 그리고 십 승 시 전설 상자까지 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보시고 바로 로얄 고스트 얻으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로얄 고스트 도전 십이 승 성공했습니다. 로얄 고스트 여러분들 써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신기한 카드더라고요. 막 카드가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서 때리고 그래가지고 어그로를 끌기가 생각보다 어려운 그런 카드더라고요. 움직이는 동안은 어그로가 잘 안 끌리기 때문에 상대방들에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을 선사할 수 있어요. 그럼 한번 로얄 고스트 십이 승한 기념으로 로얄 고스트 잠금 해제 해주고, 그리고 제가 한 경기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로얄 고스트 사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로얄 고스트 잠금 해제! 자, 로얄 고스트 드디어 제가 잠금 해제를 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십이 상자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자, 골드, 자, 고블린 오두막, 다트 고블린, 아처 좋구요. 인페르노 타워, 감전돌이, 네, 마법사, 파이어 스피릿, 폭탄병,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네이도까지. 뭐 상자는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래도 로얄 고스트를 얻었으니까 충분히 효용을 얻었겠죠? 자, 첫 번째로 로얄 고스트가 좀 잘 사용됐다고 생각하는 이 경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반사경 도전은 모든 카드가 다 같고, 그리고 선패도 상대방과 같기 때문에 선패로 주어진 카드들, 그리고 그 다음 장에 나오는 카드까지 다섯 장이 처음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다섯 장을 굉장히 잘 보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는 그래서 이게 촉촉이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촉촉이를 굉장히 잘 사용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로얄 고스트가 보이듯이 어그로가 보이지 않을 땐 아예 끌리지 않거든요. 지금은 서로 이렇게 대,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반사경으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강해요. 강해요. 그 다음 광, 광역이라서 지금 마녀가 순식간에 쏠렸죠?
그리고 해골 군대도 생각보다 뭐 해골 군대한테는 해골 군대한테 둘러싸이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앞에서 오는 해골 군대들을 싹쓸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체력이 많기 때문에 은근히 잘 버티거든요. 그래서 마녀한테도 은밀하게 다가가가지고 마녀를 그냥 썰어버렸죠. 지금 보시면 덱들이 어, 바바리안이랑 해골군대 요렇게 막을 수, 그 수비를 하기 좋은 유닛들이 많아요. 근데 또 마찬가지로 그거에 상응되는 베이비 드래곤이나 마녀 그것들을 잘 죽일 수 있는 요런 카드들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카드들을 빼고 바바리안이랑 어떻게 몸빵으로 잘 들어가느냐가 굉장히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카드 구성을 봤을 때. 하지만 제가 좀 상대가 베이비 드래곤이 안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들어갔는데 <laughs> 베이비 드래곤이 반사경까지 두 마리가 나오면서 제가 이게 상황이 좀 안 좋아졌죠. 그래서 타워 데미지를 좀 입었어요. 지금도 보시면 때리기 전에 오! 지금 cloaking이 됐죠? 저렇게 살짝 보이다가 이렇게 때리면 모습을 등, 등장해요. 지금도 마녀가 때리다가 다시 안 보이기 시작하니까 그냥 가버렸죠? 그래서 로얄 고스트를 다시 만나가지고 데미지를 마녀가 생각보다 많이 입었어요. 아니 이게 원래는 마녀가 원거리니까 원거리에서 때려줘야 되는데 바로 앞, 앞에 올 때까지 때리질 않아. 어그로가 안 끌려. 그래서 생각보다 원거리 유닛으로 제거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몸빵 유닛을 안 꺼내고 그냥 상대가, 상대한테 베이비 드래곤이나 이런 것들을 꺼내게끔 유도했죠? 그리고 해골군대로 깔끔하게 배틀램을 막아줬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바로 배틀램으로 한번 찔러봤습니다. 하지만 상대도 뭐 해골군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걸리진 않았고, 해골군대가 있으니까 앞에 로얄 고스트가 생각보다 몸빵이 세거든요. 그럼 뭐야, 몸빵 세워주면서 그리고 베이비 드래곤으로 또 마녀나 로얄 고스트도 제거해주고요. 그리고 뒤에서 다시 마녀로 또 수비를 해주고 있죠. 제 생각에 요 덱이 그 바바리안을 언젠가 몸빵을 세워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앞에 마녀랑 이런 베이비 드래곤으로 몸빵을 세우고 어그로를 끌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양쪽 다 그 서로 바바리안이나 해골군대 그리고 이렇게 과, 그것들을 죽일 수 있는 서로 카운터 유닛들이 많다 보니까 서로 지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상황이죠. 그래서 굉장히 그 베이비 드래곤이나 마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사용해줄 필요가 있어요. 지금 상대가 반대쪽에 로얄 고스트를 뽑았는데 로얄 고스트가 타워한테까지 갈 때까지 타워가 눈치를 못 채죠? 그래서 저게 생각보다 데미지를 많이 입어요. 하지만 제가 반대쪽으로 저렇게 촉촉이를 뽑아서 저거는 좀 무시해주고 촉촉이를 힘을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베이비 드래곤이랑 마녀만 뽑고 저는 오히려 바바리안이나 배틀램을 오히려 안 뽑았어요. 지금 상대는 계속 그렇게 해서 몇 번, 두세 번 이렇게 배틀램이랑 이 바바리안을 소모해주니까 상대가 지금 코스트가 되게 불리해졌죠? 저는 그거에 강한 유닛만 계속 연속으로 뽑다 보니까 그래서 배틀램 한 방으로 요렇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반사경 도전에서는 요렇게 서로 카운터 유닛들을 잘 생각해놨다가 상대방이 먼저 뽑는 걸 보고 극상성 유닛들을 모아가지고 상대방이 어쩔 수 없이 못 막을 때, 효용을 못 발휘할 때 한꺼번에 요렇게 들이닥치면 쉽게 제거해줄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로얄 고스트가 활약했던 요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악마랑 바바리안, 그리고 메가미니언, 그리고 배틀랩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제 생각에 바바리안이나 배틀랩 몸빵을 굉장히 잘 세우는 게 중요한데, 어차피 배틀랩을 먼저 꺼내도 바바리안으로 수비를 해주면 서로 수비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오히려 더 손해만 보는 꼴이 되죠. 그래서 저는 일단 악마를 꺼내고, 그리고 악마가 두 마리가 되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투 악마를 꺼낸 다음에 상대가 이렇게 들어올 줄 모르고 뒤에서 아처로 백업을 해주면 이제 박쥐가 빨리 죽으니까 악마가 빨리 죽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아처를 꺼냈는데, 상대가 앞에 바바리안 몸빵을 잘 세워가지고 제가 손해를 좀 봤죠. 하지만 아처를 배틀램으로 살려주면서 아처가 생각보다 박쥐를 잘 잡, 박쥐랑 악마를 잘 잡기 때문에 요렇게 남게 됐어요. 그리고 상대가 메가미니언으로 몸, 메, 메가미니언으로 타워 데미지 몸빵을 하면서, 요게 또 신기하게 여기 보시면 타워 역으로 안 끌리죠? 로얄 고스트가 때리기 전까지? 그래서 지금 메가미니언 먼저 죽었어. 원래는 보통은 이제 메가미니언이 실피였을 때 앞에 얼음골렘이나 요런 걸로 뭐 기사나 이런 걸로 몸빵을 하잖아요. 근데 로얄 고스트는 몸빵이 안 돼요. 여기서도 보시면 생각 그냥 다가가서 타워에 안 맞다가 때리니까, 바로 앞에서 때리니까 그냥 타워가 데미지가 엄청 들어가요. 지금도 그래서 타워 데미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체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뒤에서 악마가 때리는데도 한 세네 대 넣어가지고 타워 데미지를 벌써 거의 한 팔백 가까이 줬어요. 자, 여기서는 이제 상대가 배틀랩 들어오길래, 아, 이거는 악마 꺼내고 악마를 반사경으로 꺼내고 그 다음에 앞에 바바리안으로 막고 들어가면 상대가 이거 당황할 수 있겠다라고 싶었죠. 그리고 상대도 이제 그 고블린갱이나 이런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광역인 로얄 고스트를 꺼내줬죠. 그리고 로얄 고스트가 앞에 고블린을 다 썰어줬어요. 바바리안이랑 같이. 그래서 굉장히 지금 타워 데미지 그냥 줬죠? 그리고 타워 하나가 그냥 그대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거는 상대방이 좀 잘못했던 게 배틀램을 꺼낼 때 바바리안을 막을 수 있는, 제가 바바리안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렇게 되면 바바리안을 무지 그 배틀램을 꺼내주면 안 돼요. 제가 아까 배틀램을 꺼내서 들어갔던 이유는 상대가 바바리안을 이렇게 뽑아서 먼저 러쉬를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해준 거고요. 자, 이제 상대방이 바바리안 들어왔으니까 저는 이제 바바리안으로 막아주고, 그 로얄 고스트가 은근히 광역을 잘, 광역이기 때문에 바바리안을 잘 잡거든요. 그래서 로얄 고스트로 아처랑 바바리안 제거해주고 여기 꺼내줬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반대쪽에도 찌르는 로얄 고스트는 어그로를 가운데로 잘 끌어줘가지고 막아줬죠? 상대도 그래서 학습 능력이 있는지 <laughs> 저와, 저와 마찬가지로 암바를 뒤에서 백업으로 하고 그리고 이렇게 몸빵에 들어오는데 이제 상대가 시간이 없으니까 마음이 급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바바리안으로 먼저 공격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여기서 보시면 로얄 고스트 광역이라서 바바리안 쏘는 속도가 굉장해요. 그래서 바바리안 썰어주고 아처 썰어주면서 깔끔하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로얄 고스트 괜찮은 것 같아. 삼 코스트밖에 안 되는 데다가 움직이는 동안 어그로가 사라지니까 상대방한테 어그로의 대혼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제가 십이 승 했던 경기, 요거 진짜 아슬아슬하게 명경기로 이겼거든요. 한번 바로 시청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자, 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반사경 전투에서는 첫 다섯 장을 어떻게 과연 사용해야 될지, 서로 상성이 어떤지 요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어떤 것들을 먼저 내면 되고 내면 안 되는지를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삼, 상대 삼총사를 결국 먼저 꺼냈죠? 서로 총싸움 하자고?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총싸움을 꺼냈고요. 자, 여기서는 서로 이제 삼총사가 푸세한테 맞으면 데미지가 상당하니까 서로 생각이 똑같았죠? 네, 서로 푸세로 삼총사에게 데미지를 줬고요. 자, 여기서 내 삼총사가 하나가 남아가지고 아마 제 푸세가 먼저 때리기 시작해서 머스킷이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요렇게 데미지를 좀 줬고요. 여기서 제가 그래서 푸세를 살리는 바람에 아, 내가 유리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상대가 여태까지 똑같이 꺼내줬는데 메가미니언을 꺼내줬기 때문에 제 엘릭서상으로 이득을 보고, 그리고 여기서 라바를 진출시키면 상대가 막기가 굉장히 난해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다음 장 상대도 메가미니언 빼고 나랑 똑같이 꺼냈으니까 촉촉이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촉촉이로 분명히 어그로를 끌려고 뒤에서부터 이렇게 다가올 텐데 그때 촉촉이로 끊어주고 난 들어가야겠다, 로얄 고스트와 함께 라바를. 그랬는데 상대 삼총사가 나오더라고요. 아, 이... 그래서 여기서 로얄 고스트 말고 제가 총사를 꺼냈어야 되는데 로얄 고스트를 꺼내가지고 좀 굉장히 애매해졌죠. 그래서 여기서 코스트 손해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삼총사도 또 두 마리 살아가지고 굉장히 난해해졌죠. 그리고 로얄 고스트 피가 얼마 안 남았었는데 요렇게 숨어서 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도 일법을 이렇게 때리지만 로얄 고스트 생각보다 오, 이것도 지금 princess가 때리다 말고 가죠? 로얄 고스트 생각보다 오, 이것도 지금 princess가 때리다 말고 가죠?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체력도 강하고 그리고 데미지도 세기 때문에 일법이 저렇게 해도 일법이 잘리고 오히려 숨어가지고 다시 타워 가까이 와서 또 때리고 실피로도 이렇게 해서 제가 데미지를 거의 반피 가까이 입었죠? 생각 삼 코스트인데도 굉장히 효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그로가 방금처럼 숨, 숨어버리면 어그로가 좀 초기화 되니까 어그로 끄는 것도 굉장히 난해, 난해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또 삼초사를 막을 것 같아서 저도 삼초사를 뽑았는데 약간 뒤로 뽑는 영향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도 촉촉이가 라바한테 어그로 끌린 상태에서 촉촉이가 죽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게 됐고요. 여기서 푸세로 저 삼초사를 죽여줘야지 했는데 상대가 메가미니언을 잘 잘라줬죠. 그리고 상대가 제 뒤에 있던 뒤에 있던 총사들을 메가미니언을 굉장히 잘 잘라줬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숨어서 오니까 머스킷이 데미지를 받아주, 원래 앞에서 데, 머스킷 데미지를 더, 타워 데미지를 머스킷 대신 받아주면 더 좋은데 그래도 숨어서 와가지고 타워에 접근해서 때리니까 데미지가 굉장히 들어갔죠. 그리고 제 타워가 지금 벌써 로얄 고스트한테만 맞았는데도 타워가 거의 끝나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계속 삼총사로 라바를 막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상황을 보니까 라바를 뽑는 게 손해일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저는 라바를 안 뽑기 시작했는데 상대가 라바를 당연히 뽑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로얄 고스트가 광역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총사를 잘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다가왔기 때문에 제가 놀라서 로얄 고스트를 꺼냈는데 로얄 고스트가 숨어있기 때문에 때리기 직전까지 서로 숨어있으면 서로 안 때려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 어그로가 안 끌렸죠? 그래서 지금 총사가 두 마리나 죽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원래 원거리 유닛을 미리 때리기 시작해야 되는데 애 숨어있으니까 그냥 다가올 때까지 때리질 않아. 그리고 여기서도 사실 로얄 고스트끼리 어그로 끌었으면 좋겠는데 로얄 고스트 어그로 안 끌려가지고 한 대 맞았죠? 그리고 지금 엄청 당황했어요. 지금 이거 한 대 맞으면 끝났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별 꺼냈는데 로얄 고스트 피가 엄청 세요. 그래서 푸세까지 <laughs> 꺼내가지고 겨우 막았는데 타워가 나갔어. 상대가 마지막 마무리하려고 무리했던 게 결국 라바가 살아남아가지고 들어가서 그냥 끝내버렸죠? 그래서 요렇게 이십 체력 이십 남기고 대역전승 십일 승 이 패에서 십이 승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거의 포기했거든요. 거의 포기했는데 이거 다시 해야 되나? 이랬는데 십이 승에서 완전 개꿀이었죠? 여러분들 로얄 고스트 쓰는 거 잘 보셨나요? 로얄 고스트 삼 코스트인데도 불구하고 어, 생각보다 체력도 좋고 그리고 숨어있을 때 어그로가 안 끌리기 때문에 굉장히 처리하기가 까다로워요. 우리 눈에 보이지만 우리 유닛 눈에는 안 보여. 그래서 나는 원거리 유닛으로 막으려고 하는데 우리 유닛들은 다가올 때까지 타워도 안 때리고 원거리 유닛도 안 때려서 근거리 유닛인데도 원거리 유닛으로 자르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요 로얄 고스트 앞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쓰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약간 듭니다. 로얄 고스트 도전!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재밌게 즐기시면서 로얄 고스트 카드도 얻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 이후에 화요일날 생방송과 그리고 유튜브 영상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봐주시면서 화요일 생방송 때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